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라남도 장성군 장성읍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장성군 장성읍 기산리 장성제일교회 후편에 있는 기산리 내기마을 입구에 있는 임야 동산에 세워지는 주택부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장성읍 소지 문화대교에서 제1교회를 경유하여서 물류로 대로 지금 보시는 지하도를 통과하거나 아니면 물류로 길에서 바로 우회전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남향으로 되어 있는 기산마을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장성호에서 청정수로 흐르고 있는 황룡강 변에 근접해 있으며 바로 근접한 물류로 대로변에 있는 동상형으로 되어 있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마을 초입 부분에 있어서 이미 이곳의 소유주께서는 일명 항미리랜드 하우스라는 명칭으로 장성 행정관청의 산지 조성 및 개발행위와 건축 허가가 돼 있지만은 개인 사정으로 매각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 임야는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으로서 가축사육 제한구역과 취락지구로 되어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임야와 마을로 들어가는 내길길의 모습을 여러분은 보고 계시고 이미 민원 상태도 다 해결된 상태로서 주변이 깨끗하고 정리된 그러한 환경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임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에 있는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동산이 바로 개발을 앞두고 있는 모든 행정관청의 허가가 필요되어 있는 해당 토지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고 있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이 기산마을에 있는 취락지구 내김 자연마을의 모습과 적색 부분이 해당 토지의 도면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은 대지 가분할 예정도 정확하지는 않지만은 지금 허가에 필되고 있는 그러한 분할 16세대 1, 2차로 도면이 되겠습니다. 지금 용머리 타운하우스의 지형 풍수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들은 건축주께서 지금 설계 중인 건축물의 예상 조감도 일부분의 모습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은 금의 개발 대상 1차 부지와 주변의 진입도로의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측에 도로변책 1차, 마을 쪽에는 2차로 할 계획으로 있고, 지금 노란 선이 바로 물류도 도로에서 또 내기길에 진입하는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우측에는 황룡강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장성읍 소재지를 중심을 가르고 있는 장성댐 청정수 하천인 황룡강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여고대 문화대교의 토지로 들어가는 중심도로의 문화대교 모습이 되겠습니다. 장성읍 소재지의 모습의 일부를 장성제일교회를 비롯해서 아파트 단지 등 바로 토지의 근접에 있는 2, 3분의 거리에 있는 위치의 모습들이 되겠습니다. 해당 옆으로 지나가는 바로 물류도로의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기산리 내기마을의 전경을 지금 입구 쪽의 마을 해관 쪽을 보고 계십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 준보전 산지로 되어 있는 청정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해당 토지의 전경을 여러분 음악과 함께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왼쪽 마을이 내기마을이 되겠고, 우측에는 물류로 도로 그러한 모습과 마을로 들어가는 간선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능선의 지금 중심부가 되겠고, 바로 이 토지를 개발을 계획으로 갖고 있는 그러한 현장의 위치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황룡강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임야의 총 면적은 3100평으로 지목 임야지만은 2분의 1은 이미 대지로 개발행위 허가가 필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Scared. Take my hand Together we'll make a stand.
본토지는 장성읍 소재 황룡강변의 문화대교를 지나서 물류로와 내길길의 내기마을 초입구에 있는 야산 동산에 개발된 용머리 타운하우스 전원주택단지 부지 중에 대지와 임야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본토지는 현재 장성군 행정관청의 산지 전용 및 개발행위 허가 필요되어 있고 건축 허가가 필요하였고 지적공부상의 3089평이지만 대지 1115평은 도로부지 346평, 합계 1461평 단층 다가구주택 일반 철골조 1차로 8세대 허가 필되어 토목 시공 준비 단계 진행 중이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build a dream.
지금 보시는 그림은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내기마을의 그러한 전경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마을이 장성 소재지에서 2분여 거리에 있습니다. 더불어 나머지 부지의 2차로 8세대 계획하고 있는 최고의 부지가 되겠습니다. 일명 항미리랜드 용머리 타운하우스 개발 장점은 광주에서 20분 이내에 장성 황룡면의 대한민국 최고의 타운하우스 부지 16세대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확 트인 물류로 도로와 황룡강이 접해되어 있는 부지의 모습을 지금 영상으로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 우측에가 물류로 도로고 좌측에는 마을의 그러한 안정된 깨끗하고 조용한 마을이 되겠습니다. 본 사업지는 항미리랜드 앞발에 위치하여 풍수지리학으로는 용이 여의주를 지닌 형국으로서 돈이 모이게 하는 곳이며 황룡강이 보이는 강변 view를 기본으로 노출 콘크리트 건축물을 채택하여 장성군의 독보적인 리더십군을 형성하고자 설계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공급에 맞춰 건축물 등은 명성 있는 건축그룹의 설계사의 상담을 통하여 작품 설계를 계획 중이고 있으며 각 가구 구성원들이 취향에 맞는 맞춤 설계를 특화할 계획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장성 군 소재지의 황룡강과 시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건축 예정은 총부지 3100평 중에서 단지 세대 1차로 8세대, 2차 8세대 진행할 계획이며 추가 세대도 확장 계획하고 세대별 부지 면적은 약 139평, 도로 부지는 별도 지적 정리 후에는 최종 확정되고 있습니다.
건폐율은 20%, 용적률은 80%, 상단부의 인접토지가 국유지, 도로 법면으로서 도로로 남은 토지이므로 전용 야외 바베큐장 및 하늘공원으로 사용할 계획하고 있는 최적의 부지가 되겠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일가 친지 및 지인들과 조합을 구성하여 전원주택을 건축하실 분, 여유자금 있는 건설사에서 구입하여 수익형 주택 건축을 하실 분, 종교단체 수련장 및 기도처 훈련원 등을 계획하실 분들은 최적의 위치 토지가 되겠습니다.
Out of control.
토지평가로는 주변 마을 전원주택단지가 평당 100여만 원 선에 호가하고 있으며 해당 토지 평당 40만원 12억 5천만 원을 구입하여서 토목비 평당 15만원 선 3100평 4억 6천만 원 합계 17억 정도 소요되며 토목개발 시에 전기수도 도시가스를 입선 설계하고 있으며 부지 3100평 중 토목공사를 매각할 경우 30억 정도 개발비 17억 차감하면 14억 정도의 수익을 예상하고 있으며 건축하여 분양할 경우 14억 알파 기대되는 수익성 부동산으로 최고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개발행위 및 건축허가가 된 상태로 매매가 12억 5천만 원, 융자 6억에서 10억 범위 내에서 예상하고 있는 그러한 조건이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가격은 12억 5천만 원이 되겠으며 금융사에서 예정액은 6억에서 10억 범위 안에서 융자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장성읍 소재지에 있는 임야를 개발하셔서 멋진 부가가치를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부동산을 잘 평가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
Didn't come here for you. Do you killing the mood? Oh, you being so rude. Get out of my way. Didn't come here to fight. Carry on with your night. Out of my sight. Get out of my sight.